여러분 안녕하세요. 학점의형제입니다. 경력 단절됐다가 다시 일을 시작하려는 여성분들 주목하세요. 자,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방과후 교사 취득 요건부터 꿀팁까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과후 교사는요, 시간제로 근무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체력적으로도 덜 힘들고 스트레스 또한 적어서 인기가 많은 직종이죠. 방과후 돌봄교사 자격 요건으로는 교원 또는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이 필요한데요. 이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무조건 대학 과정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이 경제적인 부분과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부담이 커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는 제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학점은행제인데요. 이 제도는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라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. 대부분의 과목은 온라인 강의로 진행이 되지만요. 대면 과목이나 실습 과목의 경우에는 오프라인 과정인데요. 비전 멘토와 함께라면 거주지 근처 실습처로 확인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제일 중요한 학비 또한 일반 대학교 등록금의 육분의 일 수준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참! 최종 학력에 따라서 학위 취득 기간이 달라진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. 자, 학점은행제를 활용한다면 전문대 졸업자나 고등학교 졸업자분들도 학위와 자격증을 한 번에 취득해서 방과후 교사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방과후 교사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일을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